의대 증원, 정원 증원을 둘러싼 의정간 강대강 대치 이어지는 속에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사직 사퇴를 하루 앞두고 의대 교수를 만나서 대통령실에 전공의 면허 정지 행정처분을 유연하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고 대통령이 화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이 의료인과의 건설적인 협의체를 구성의 대화를 추진해달라 이렇게 총리에게 당부를 했고 총리실도 이제 방향을 확 틀은 느낌입니다. 자, 한동훈 위원장이 중재자로 나서고 윤 대통령이 이에 화답하면서 이제 출구가 마련될지 주목이 되는데 지금 야당은 굉장히 비판을 하고 있죠. 녹색정의당은 자신들의 권력 유지를 위해서 극단 대결을 조장한 뒤에 일종의 국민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리고 마치 해결사인 양 가면을 쓰는 양두구육과 같은 약속 중재 속임수 이렇게 표현했고요. 아마 국민들의 더 큰 분노와 심판을 가져올 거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조국혁신당은 의정간 대화 물꼬는 환영한다. 그런데 어디서 많이 보던 방식인데 갈등 벌어지면 대통령실은 버티고 한 위원장이 나서 중재하는 일이 반복된다. 국민에게는 걱정을 한 위원장에게는 표를 안기는 행태의 반복이다. 이번에도 그렇다. 이렇게 좀 비꼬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제 논평을 내지는 않았지만 그동안 줄곧 한동훈 중재자설, 이걸 기획설이라고 하면서 좀 의심을 해왔습니다. 자, 정국 교수님, 이거 약속 대련이었던 건가요?
예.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그렇게까지 보고 싶지는 않은데요. 결과적으로 그런 의심을 받을 수는 있다. 심지어는 제가 어제 얼핏 50대 직선제 과정하고 비슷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까지 들었어요. 전두환 대통령이 이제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으니까 노태우라는 차기 권력자를 통해서 받아들인 모양새를 취했는데 이게 뭐 저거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약간은 좀 뭐 인위적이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는 이유가 그 의사 증원에 대한 윤 대통령의 그 생각은 맞는 겁니다. 방향도 옳고요. 방향도 초지일관 옳았는데 문제는 방법론하고 과정이 매우 서투르고 어지러웠다는 거죠. 이거 참모들 책임이고요. 참모들 중에서도 국무총리 같은 사람은 뭐하러 있는지를 걱정할 정도로 무책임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본래의 취지가 이제 퇴색되다 보니까 한동훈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받아들인 모양새고 또 한동훈 위원장이 본인이 순수하게 이 아이디어를 내 가지고 저는 추진을 했다고도 생각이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잘 된 거죠. 우리나라 사회 이해 세력 가운데서 의사들을 이긴 그런 <laughs> 이해 집단은 없어요. 뭐 조종사 파업도 있고 제가 기자로서 많이 봤는데 이 의료인 파업은 정부가 이긴 적도 없고 말이죠. 정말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집단이기에 앞서서 그만큼 의사라는 의사의 사자는 스승 사자입니다. 그만큼 전문적이고 이 명예가 존중되는 이런 직업인데 왜 제가 방법론하고 과정이 잘못됐느냐. 윤석열 대통령이 특유의 그 스타일 있지 않습니까? 몰아붙이면서 뭐야 뭐 이런 거. 근데 의사들한테는 이게 안 통하는 겁니다. 의사들은 우리 사회 가장 엘리트로서의 그 명예를 지킨 사람들인데 뭐야라고 했을 때 대통령 뭐야라는 이런 반응이 나온 거죠. 그래서 그렇게 면허를 취소한다고 하는데도 돌아가지 않고 하는 과정에서 이 잘못된 건데 어제 오전만 해도요. 한덕수 총리가 저 의대생들 너희들 다 죽었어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이거 한 뒤에 바로 나왔는데 그러면 총리는 왜 있으며 장관은 왜 있으며 담당 차관 뭐 청와대 참모 용산 참모들은 왜 있으며 하는 이 과정을 생각하게 되거든요. 결국은 대통령이 그 특유의 저돌적인 추진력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참모들이 제대로 그 기능을 했어요. 이게 작동이 되지 않았다. 결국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제대로 판단을 해서 이걸 관철시켰다는 것은 저는 만시지탄이지만 잘됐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럼 이재명 대표라든가 이런 분들은 뭐 했느냐. 초기에는 이재명 대표가 그 발언을 했습니다. 점진적인 증원 얘기를 하다가 나중에 좀 복잡해지니까 입을 딱 닫은 거거든요. 이것도 무책임한 측면이 있고 녹색정의당은 이걸 너무 뭐 짜고 치는 각본으로 얘기하는데 이거는 너무 그 지금 사태를 너무 극단적으로 몰고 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저는 어쨌든 대화의 물꼬가 트이고 파국으로 지금 가지 않는 건 다행인데 대통령이나 정부가 대국민 사과를 해야 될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의대 정원을 늘리는 개혁의 방향에 저도 동의해요. 그러나 모든 개혁이 그렇듯이 이게 이제 절차 방법 그리고 당사자들과의 어떤 그 대화와 그걸 통한 타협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 마치 무슨 수사하듯이 밀어붙였단 말이에요. 근데 결국에 관철도 못 시켰어요. 그럼으로써 긴장만 높이고 그러나 이제 선거에 악재가 될 것 같으니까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동원해가지고 튼 건데 국정운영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게 뭐 환자들이나 특히 이제 응급실에 있는 그런 생명이 경각에 달려 있는 사람들을 얼마나 불안하게 만들었습니까? 저희가 그 대통령실 앞이나 그 서울대병원이나 이런 데서 1인 시위를 계속 돌아가면서 했어요. 저희 새로운 미래에서. 근데 이제 특히 대학병원 앞에서 1인 시위할 때 반응을 보면 국민들이 얼마나 불안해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적극적인 관심을 보이고 이 호의적인 눈길을 보였고 오늘 아침에도 저희가 광화문 광장에 나가서 이 대타협 조치가 시작된 건 다행인데 마무리 지어야 된다. 그래서 이 의료 대타협위원회를 계속 주장을 했고 정부가 이렇게 밀어붙이면 안 된다. 아무리 그 개혁의 방향이 옳더라도. 근데 지금도 정원 확대를 다 발표를 해놨잖아요. 지방의 어느 의대는 지금 정원이 막 4배가 됐어요. 기존 정원에 비해서 운영을 못합니다. 그 4배를 감당할 수 있는 정원을 이 교수 인력도 없어요. 근데 어떻게 이런 걸 개혁이라고 밀어붙입니까? 그래서 지금이라도 대화를 하겠다는 건 좋은데 그간에 정부가 이걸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면서 국민 불안을 조장했던 거에 대해서는 사과를 해야 된다. 그냥 이렇게 구렁이 담너도 넘으면 안 된다 생각합니다.
네. 자, 우리 이민찬 대변인, 우리 박원석 의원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이게 그 많은 국민들이 너무 강공으로 간다. 뭔가 좀 협상에 나서서 합리적인 수순을 찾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3,000명을 지금 각 그 지역 대학에 배분까지 해놓고 이제 협상하겠다면 이미 출구를 좀 막아놓고 하는 셈이잖아요.
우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갈등설이 팽배했는데 또 쇼라고 약속대련이다 얘기 나오는 거 보면 앞으로 좀 갈등설은 일단 끝났다는데 뭐 다들 동의를 하시는 것 같고요. 이 문제는 이 정당은 그렇잖아요. 이 대통령과 정부는 방향을 제시하고 그 방향으로 가야 하는 국정운영 최고 책임자입니다. 그 방향에 동의를 하고 성과를 내야 하고 가야 하는 방향으로 쭉 갈 수밖에 없고, 그런데 이 선거 국면이라는 데서 이 정당은 국민들과 더 가까이 있고 민심을 전달하는 당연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정부도 많은 대화를 하자고 의료계에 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누구와 대화를 해야 할지를 몰랐죠. 의사단체, 전공의, 뭐 개인 개업이 누구와 대화를 해야지 대표성이 있는지 의사단체들조차도 그 하나 제대로 엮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각기 다른 주장을 해왔어요. 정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안타깝게 생각을 했던 겁니다. 대화를 하고 싶지만 할 사람이 없었던 거죠. 그리고 저는 지금은 이 개혁, 의료개혁이 어렵다고 방금도 말씀을 주셨지만 모든 정부가 실패했습니다. 모두가 하지 않았어요. 국민 모두가 의료개혁 해야 하고 의대 증원 해야 하고 수가 조정해야 하고 해야 한다는 데 모두가 동의했지만 모든 정부가 실패했습니다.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예요. 윤석열 정부가 시작할 때 몰랐겠습니까? 초반엔 환영을 받았죠. 장기화할 수 있을 거라는 걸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이 선거를 앞두고 있으니까 야당이 공세를 펼치고 있는데요. 그럼 야당의 입장은 뭡니까? 의대 증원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아닙니까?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죠? 본인들은 전면에 나서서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정부에 대한 비판만 하고 여기에 반사이익만 누리려 한다는 건 저는 응당, 공당의 자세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해야 나아가야 할 방향이잖아요. 그래서 한동훈 위원장이 중재에 나서고 협의체를 구성하자고 제안에 나선 겁니다. 이 진정성까지 곡해하고 왜곡한다면 과연 의대 증원, 의료개혁 할 생각이 있는 겁니까, 야당은? 저는 이렇게 공세만 펼치지 말고 명확한 야당의 입장을 밝히고 의료개혁 협의체가 만들면 어떤 입장을 취할 건지, 누구와 어떻게 하는 건지 그 입장을 먼저 밝히는 게 공당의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예, 장현주 부위원장께서 좀 반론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민주당은 왜 가만히 있느냐 이런 얘기고, 사실 문재인 전 정부에서도 이제 증원을 하려고 하다 백기를 들어버렸거든요.
그렇죠.
예.
그랬죠. 그 문재인 정부에서도 의료개혁 그리고 의료 의사 정원 확대 문제가 있었는데 당시에 좀 좌절이 됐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다 기억하시겠지만 당시에는 또 코로나 시국이었다라는 점이 크게 작용을 했다라고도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정부가 하고 있는 의료개혁의 방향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 공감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앞서 지적이 나왔던 것처럼 방향은 맞더라도 과연 이 과정이 조금 더 거칠지 않게 갈 수 있었던 것이 아니겠느냐 하는 아쉬움은 분명한데요. 왜냐하면 이제 의정 갈등이 점점 치열해지고 의료 공백 사태가 현실화되면 될수록 피해는 국민들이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결국 국민적인 피해가 예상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정부도 좀 더 세련되게 이런 타협이라든지 이런 개혁의 방향을 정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라는 아쉬움이 남는 것이고, 지금 서로 간의 벼랑 끝 대치로 갈등이 심해져 오다가 갑자기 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전의교협이죠. 그 의대교수협의회를 만나서 뭔가 물꼬를 트는 것 같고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다 보니까 당연히 뭐 녹색정의당이나 조국혁신당처럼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그동안 아까 정 교수님도 말씀 주셨지만 정부에 있는 참모들은 뭘 했냐라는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동안 이렇게 갈등이 첨예화되고 이 부분들을 타협을 해서 결국 국민들을 위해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 정부 내부에 있는 참모들은 그러면 아무 노력을 안 했던 건가? 이런 의아함이 드는 거죠. 갑자기 왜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장이 총선일 한 3주도 안 남은 이 시점에 나타나서 구원투수처럼 보이는 이런 역할을 한다는 것 자체가 당연히 야당들 입장에서 보기에는 사실 이거 총선을 위해서 뭔가 이런 분위기가 형성돼 가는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뭐 의혹이나 뭐 의구심 당연히 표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이제 이 의정 갈등이 어떻게 지금 타협이 될지는 계속 국민 관심사니까 지켜봐야겠지만 그래도 대화의 물꼬가 터질 수 있다라는 것만큼은 정말 다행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네.